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024학년도 논술 우수자 전형을 통해서 항공대학교에 입학한 항공운항학과 김시온입니다. 저는 학원을 따로 다니지는 않았고요. 원서 접수한 이후에 독학 위주로 2주에 한 번씩 수학 개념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꾸준하게 공부해왔던 것 같습니다. 혼자 공부했기 때문에 좀 막연했던 것은 있었습니다. 그래도 평상시에 수학 공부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개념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논술 공부를 같이 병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보력이 부족했던 거는 채점 영역에서 가장 부족했다고 생각을 했는데, 저는 어떻게 공부를 했었냐면 우선 기출문제로 제가 저만의 풀이 방식으로 문제를 푼 다음에 개념서를 참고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나 조금 구멍이 있다 생각되는 부분을 제 손으로 먼저 개념을 채워가면서 공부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채점은 학교 홈페이지나 논술 카페에 공개되어 있는 모범 답안을 보고 비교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공부를 하니까 논술뿐만 아니라 정시에서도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후회되는 점은 없는 것 같고요. 답안지를 작성할 때 너무 두서없이 제가 생각나는 대로 적었던 것 같아서 다시 돌아간다면 문제 풀이를 논리적으로 작성하는 방법 또는 글씨체 정도는 다시 연습하고 싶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. 예상보다 문제 난이도는 좀 쉬웠던 것 같습니다. 다만 조금 당황했던 부분은 문제의 유형이 제가 예상했던 거랑은 조금 달랐어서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범위나 형태보다는 그 시험지의 구성 자체가 공개되어 있는 예상 기출 문제랑은 조금 달랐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시험지를 받자마자 조금 아예 새로운 형태라서 조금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도 문제에 집중하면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제 페이스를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논술 시험을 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논술 공부에 가장 위험한 거는 특정 파트를 준비하는 게 가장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은 빈출되는 시험 범위라든지 개념 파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한다고 해서 그 부분이 시험에 나온다는 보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든 범위를 공부하려고 가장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운의 영역은 맞지만 운에 맡기는 것보다는 다 공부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논술뿐만 아니라 모든 수학 문제를 풀 때 저만의 팁이 있다면 풀이 과정이 생각나지 않을 때는 손을 움직이는 게 저만의 팁이었습니다. 문제를 보고 떠오르는 모든 공식들을 손으로 조금씩 쓰다 보면은 그 과정에서 문제풀이의 실마리들이 조금씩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시험에 다가올수록 저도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채점을 했을 때 결과가 좋지 않으면 더 긴장됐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문제를 푼 뒤에 답안을 맞춰보지 않고 개념서를 펼쳐서 개념서에서 참고할 수 있는 개념들이 없는지, 구멍이 난 개념들은 없는지 먼저 확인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풀면서 수학 문제 풀이에 대한 자신감이 더 올라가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논술 전형에서 가장 큰 무기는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또 그 자신감은 자신의 수학 공부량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동안의 공부량을 토대로 끝까지 자기 자신을 믿고 공부를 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내년에 한국항공대학교에서 봐요.